할렐루야. 오늘 예, 말씀 잠시 올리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비가 이렇게 계속 예, 많이 오고 있는, 전국적으로 비가 많이 오고 있고, 주님 이 피해로 말미암아 많은 피해가 발생되어서 하나님 아버지, 정말 국민들의 마음이 힘이 어려운 가운데 있는 사람도 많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특별히 주님 이런 환경을 보고 우리가 크게 깨달아야 할 이제 시기인 줄로 믿사오니 주님 정신 차리고 하나님 말씀 붙잡고 정말 믿음 안으로 들어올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주님 감사하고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할렐루야. 제가 신명기 큐티하고 이제 좀 예, 마음에 기도하는 가운데 있었는데요. 어, 이제 주님이 그때그때 주시는 말씀을 좀 우선 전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집니다. 그리고 어, 우리 미국에서 사역하시는 그 성현경 목사님의 그 말씀을 제가 일 년 한 이제 음, 팔 개월 정도 정말 예, 빠짐없이 제가 들어왔습니다. 하나님이 그쪽을 전혀 모르는 가운데 알게 돼서 그 말씀을 듣는 가운데에 정말 그 목사님 말씀이 옳소이다라는 말씀이 저 깨달아지고 저도 많이 그분의 덕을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많이 깨달아져서 하나님이 자꾸 그분의 말씀을 이어서 전하라는 마음을 자꾸 주세요. 부인할 수 없습니다. 예, 정말. 제가 여의도 순복음교회 다닐 때 어, 조용기 목사님의 제자로서 오중복음 삼중축복 사차원의 영성을 정말 꾀듯이 제가 열심히 했습니다. 한참은 제가 또 큐티에 엄청나게 미칠 지경으로 큐티를 열심히 했죠. 그래서 만 육 년 육 개월을 김양재 목사님 큐티를 열심히 했습니다. 예. 정말 그리고 거기에 목장 예배까지 제가 특별히 어, 선처를 구해서 육 개월 목장 예배까지 우리 부부가 경험도 해봤습니다. 큐티를 너무 잘하고 싶었었어요. 잘 하고 싶었습니다. 만 육 년 육 개월 외부 강사까지 빠짐없이 제가 거기 올인하면서 거기도 매진하고 공부를 했습니다.
예, 그 외에 또, 예, 큰믿음교회는 가보지는 않았지만 거기 책도 육십이 권까지 나왔을 때 제가 사십삼 권까지 읽었습니다. 그리고 내려놨습니다. 지금에 이제 돌아봐서, 돌아봐서 제가 여기 이제 이 말씀까지 오기까지 뭔가가 부족한 나, 갈증을 느끼고, 어, 이게 뭐지? 예. 그래서 자꾸 자꾸 구하고 구하고 온 길이 여기까지 오게 되었는데, 예. 덕정사랑의 교회의 김양훈 목사님 말씀도 조금 들었고, 예. 그 천국지옥의 간증도 참 많이 보았습니다. 그분도 회개 말씀 전하시죠. 또 차이경 목사님 말씀도 좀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막 주님이 기뻐하는 주의 말씀을 전해야 되는데 하는 이 갈망을 놓치지 않고 계속 찾던 중에 아, 우리 성영근 목사님 말씀을 정말 듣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제가 왜 이런 과정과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하나님이 그 목사님 말씀을 전하라고 하시는 거예요. 너만 은혜 받지 말고 네가 받은 은혜 전하라. 이제는 그래서 제가 한 이 주 동안 주님의 뜻을 구하고 주님의 그 마음을 기다리며 에, 기, 준비하고 기다리는 중에 자꾸 그 마음을 주시기 때문에 저희 부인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도 성 목사님의 그 말씀, 제 은혜 받은 거, 어, 저는 이, 이 자리에서 전해야 되겠다. 아, 이런 생각이 들어졌습니다. 그러므로 그분의 말씀과 똑같은 걸 전해도 용서하시고 하나님이 허락하심이기 때문에 여러분 저, 저기 들으시기 바랍니다. 그 목사님의 말씀을 제가 웬만히 제가 들어서는 이제 처음은 속았다가 예, 예, 분별이 됩니다. 이제는 저는 분별이 됩니다. 그래서 그 안산의 손 아무개 여자 선교사님의 말씀도 제가 한 육 개월 매일은 아니더라도 육 개월을 부지런히 들었는데도 나중에 하나님이 그리스도 군사훈련 학교를 이 기 때 가려고 했는데 막으셨어요. 그리고 거기를 분석으로 들어갔는데 아니라고 하셨습니다. 미혹이더라고요. 우리 그 태극기 집회 전 아무개 목사님 훌륭하시죠? 저번에 제가 한번 말씀을 들었는데 그분의 목회의 방향, 말씀을 이렇게 이렇게 전한다라고 하는 그 말씀을 제가 듣고 아, 이분은 기복이구나, 율법이구나, 그게 딱 섞인 것이 깨달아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내렸어요. 여러분, 한 번 저기 해도 일 년을 들으면은 이분의 말씀이 가짜인지 진짜인지 빛인지 어둠인지 미혹인지 진실인지가 이제 보여집니다. 그래서 성목사님 말씀을 제가 계속 듣지만 이분의 말씀이 들을 때마다 제가 회개가 되고 깨달아지고 하기 때문에 어, 이제 이 말씀 하나님이 전하라고 하니까 순종하는 마음으로 저도 이제 전해야 되겠다. 그래서 요나의 말씀을 전해도 어, 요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 무엇인가, 예, 이렇게 찾게 되고 깨닫게 되고 이제 성경을 보는 눈이 예, 많이 달라졌죠. 기도하는 것도 달라지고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전할 거니까 여러분 저와 함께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 같이 함께 은혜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네, 그러므로 여러분 어, 누가복음 음, 십구 장 말씀 전하겠습니다. 저도 이 말씀을 새롭게 알았어요. 음. <clears throat> 저도 이 말씀을 어, 새롭게 알게 되었는데 음, 뭐냐면은 예, 열므나 비유에 대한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십일 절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있을 때에 비유를 더하여 말씀하시니 이는 자기가 예루살렘에 가까이 오셨고 그들은 하나님의 나라가 당장에 나타날 줄로 생각함이더라. 이르시되 어떤 귀인이 왕위를 받아가지고 오려고 먼 나라로 갈 때에 그종 열을 불러 은화 열 므나를 주며 이르되 내가 돌아올 때까지 장사하라 하니라. 열 므나. 이 므나는 금과 은혜 이런 예, 것을 의미한다고 말합니다. 예. 그러니까 종에게 열 명의 종에게 한 므나씩 나누어 주고 내가 돌아올 때까지 장사하라 라고 장사 미천을 주신 거예요. 예. 그냥 복음 전하라는 게, 그래서 이 말씀은 뭐냐면 므나는 복음입니다. 므나는 복음이에요. 생명입니다. 그래서 복음 장사하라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예, 똑같이 열 므나를 나누어 줬어요. 열 명에게. 음. 그런데 그 백성이 그를 미워하여 사자를 뒤로 보내어 이르되 우리는 이 사람이 우리의 왕 됨을 원하지 아니하나이다. 와, 이 사람이 우리의 왕 됨을 원하지 않는다. 이 말씀은 뭐냐면 여기에서 이 주인이 나의 왕 됨을 원하지 않는다. 여기서 이 주인은 누구냐면 이 주인, 귀인, 귀인이요 주인이죠. 이분은 오늘날 누구를 의미하냐면 예수 하나님을 말해주는 겁니다. 하나님. 근데 이 하나님이 나의 왕됨을 어떻게 한다? 여기서 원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 누가 왕이 되는 걸 원하는 거예요? 본인이 왕이 되는 것이 원하는, 뭐, 저 좋은 거예요. 본인이 왕. 주인이 바뀌는 걸 싫어하는 거예요. 오늘 그게 이 말씀의 핵심입니다. 그 왜 싫어할까? 우리 한번 따져봐야죠. 귀인이 왕위를 받아가지고 돌아와서 은화를 준 종들이 각각 어떻게 장사하였는지를 알고자 하여 그들을 부르니 그 첫째가 나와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의 한 므나로 열 므나 남겼나이다. 와, 이 사람은 한 므나 가지고 열 므나 남겼으니까 힘써 장사를 잘한 것이죠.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다. 착하고 충성된 종이여 내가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하였으니 열 고을 권세를 차지하라. 음. 열 골, 시티, 열 시티, 네, 열 도시를 예? 어떻게 하라? 다스리라 라고 하는 열 골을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기업입니다. 여기서는 골이 도시, 시티, 기업, 가나안의 기업을 말해주는 겁니다. 여러분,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파 수가 많은 사람은 많이 주었고 적은 수는 적게 주었습니다. 그러므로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도 열 고을 다스릴 권세를 하나님 주실 뿐만 아니라 그 사람이 죽어서 이제 천국에 가도 고을을 많이 준다는 것입니다. 일한 대로, 예, 행한 대로 상급을 주겠다. 무릇 행한 대로 상급을 주겠다. 계시록의 말씀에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음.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이게 열 고을 다스릴 권세겠죠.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일한 대로라고 안 써있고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그래서 이렇게 열 고을 권세를 주셨습니다. 그 둘째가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의 한 므나로 다섯 므나를 남겼나이다. 만들었나이다. 주인이 그에게도 이르되 너도 다섯 고을을 차지하라 하고 또 한 사람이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보소서 당신의 한 므나가 여기 있나이다. 내가 수건으로 쌓아두었나이다. 여기 한 므나 남 저기 그대로 갖고 두은 사람은 수건으로 쌓아두었다고 하는데 이 수건이 자기 의입니다. 성 목사님은 자기 한 므나를 가진 사람은 자기 의 때문에 한 므나 그대로 갖고 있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제 마가 이 말씀을 듣는 가운데 정말 맞구나. 우리는 예수 하나님을 모두 다 선물을 받았습니다. 누구든지 회개하는 자에게는 예수 하나님을 선물로 받습니다. 그런데 요나처럼 자기의 때문에 그 한 므나를 어떻게 했어요? 수건에 쌓아두었다. 수건에 쌓아두었다. 그거와 똑같습니다. 수건에 쌓아두었어요. 그랬더니 여기 이 사람은 하나님을 잘못 알고 있습니다. 이는 당신이 엄한 사람인 것을 내가 무서워함이라. 당신은 두지 않은 것을 취하고 심지 않은 것을 거두나이다. 여러분, 주님에 대해서 너무 잘못 알고 있죠? 이게 다른 복음입니다. 이 자기 의가 여기가 좋사오니 여기다 초막셋을 짓겠다. 그거와 똑같아요. 그게 자기 의입니다. 그 자기 의가 베드로는 마지막에 나는 주님을 부인하지 않습니다. 고백을 하게 한 것입니다. 여기가 좋사오니가 자기 의입니다. 예, 나는 주님에 대해서 엄한 사람인가요? 예수님은 엄한 사람이야. 두지 않은 것을 취하는 자, 도둑놈 심보죠. 그래서 오늘날 기복신앙, 율법신앙은 도둑, 도둑신법입니다.
하나님이 원치 않은, 허락하지 않은 아브라함이 저 하갈을 통해서 하갈을 취해가지고 자기 자식 하나 낳잖아요. 예. 두지 않은 것을 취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는 데서 취하는 거예요. 자기 방법으로. 이것이 율법신앙입니다. 어렵죠, 말씀? 어렵죠? 예. 그래서 다른 복음, 다른 영, 다른 예수. 고린도서 십삼 장 오 절에 네가 너의 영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시험해봐라. 항상. 예. 이 사람은 주인에 대해서 모르니까 결국에는 예, 이 하, 수건에 자기가 주인이 되어서 수건에 싸둔 거예요. 자기가 주인이 된 거는 그분이 나의 왕됨을 싫어하는 거예요. 그분이 나의 주인됨을 싫어하는 거예요. 여러분, 회개는 나는 틀렸다, 그분이 옳다 하고 나의 왕을 죽이고 주님이 나의 왕으로 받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주님이 나의 왕으로 맞아들이는 것입니다. 음. 주인이 이르되 악한 종아, 내가 네 말로 너를 심판하노니 너는 내가 두지 않은 것을 취하고 심지 않은 것을 거두는 엄한 사람인 줄로 알았느냐. 그러면 어찌하여 네 돈을 은행에 맡기지 아니하였느냐. 그리하였으면 내가 와서 그 이자와 함께 그 돈을 찾았으리라고. 너 차라리 은행에 맡기지. 음, 차라리. 음. 곁에 섰던 자들에게 이르되 그 한 므나를 빼앗아 열 므나에게 있는 자에게 주라. 예수님을 빼앗길 날이 옵니다. 다시 기회를 주지 않습니다. 여러분, 사단은 다시 기회를 줄 거라고 말합니다. 이런 말도 하면서 그럽니다. 칠 년 환란 중에 삼 년 반, 전 삼 년 반, 예, 삼 년 반에, 응? 올라가지 못했으면 후 삼 년 반에는 순교하면서 낮아지면 다시 이삭 죽게 한다고. 가짜입니다. 노아 홍수는 한 번이었습니다. 롯의 소돔과 고모라에서 나오는 사건은 한 번이었습니다.
두 번 아닙니다. 아무리 노아 홍수에 와서 문이 닫히고 일주일 후에 비가 왔는데 비 올 때 비 한 방울 두 방울 떨어질 때 와서 문을 두드려도 문은 굳게 닫혔습니다. 난 너 몰라. 여러분, 그 므나를 빼앗기지 말고 자기 의로 쌓여두지 마십시오. 자기 의. 주인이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릇 있는 자는 받겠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그리고 내가 왕됨을 원하지 아니하던 저 원수들을 이리로 끌어다가 내 앞에서 죽이라. 결국에는 죽임당하는 것입니다. 자기의 수건으로 똘똘 쌓아 뭉쳐놓은 이 복음, 예수님, 꼼짝마하고 쌓아놓은 자기 의에 갇혀있고 자기 방법, 자기 삶의 스타일, 예, 자기 기준으로 쌓아놓고 신앙생활하는 자들, 반드시 마지막은 사망이고 지금도 사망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한번 적용 질문 드려보겠습니다. 수건으로 쌓아놓은 그 한문화는 여러분 무엇입니까? 제가 한문화로서 수건에 쌓아놓은 접니다. 저도 수건에 쌓아놓았습니다. 자기 의로서. 이것이 저에게 완벽주의로 어, 자기 의로서 교만한 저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중복음 삼중축복이 아니면 구원이 없다라고 생각할 정도로 이 교리복음에 미쳤죠. 이 성공복음 기복신앙, 여기에 완전 미쳐버렸습니다. 기복 성공에 미친 사람들이 다 자기 의로 쌓아놓은 것입니다. 속지 마십시오. 자기 의를 깨 부수는 자는 회개하는 자입니다. 오 주님, 내가 한문화로 쌓아두었나이다. 주님, 이 수건을 풀어 헤치고 주여, 주께서 일하도록, 주님이 왕 되시도록, 내 삶의 왕 되시도록, 내 환경의 왕 되시도록 주님, 주님 저를 이끌어 달라고 간절히 저의 방법이 틀렸다고 날마다 날마다 십자가에 자기를 올려놓는 삶이 왕됨입니다. 오늘 그것을 저는 전하고 싶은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찬송과 감사와 영광을 돌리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수많은 사람의 메시지와 많은 좋은 사람들을 만났고 보고 들었지만 하나님께서 붙여주는 믿음의 선배가 있고 스승이 있습니다. 앞서가서 일하는 사람들이 있고 앞서가서 아파서 먼저 깨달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분들의 말씀을 하나님이 붙여주실 때, 시공간을 초월해서 붙여주실 때 아멘으로 받아들이고 부지런히 붙쫓아서 어, 룻이 음, 룻이 시어머니를 붙쫓아서 예루살렘으로 온 것처럼 아버지 붙쫓아서 함께 이 공동체 안으로 들어갈 때 하나님 아버지 주님 단으로 묶어져서 아버지 이 구원의 이 위대하고 장엄하고 이 크신 하나님의 섭리 안으로 쑥 들어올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험난하고 이 험악한 이 세상에 정말 우리는 전체 이 나라 민족 백성 전체가 회개하고 엎드리고 베옷을 입고 금식하며 기도할 때인 줄로 믿습니다. 주님 도와주옵소서. 예수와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나이다. 아멘.